오늘이 새날이고 새 책이고 시작이다. 기대감과 설레임으로 시작하자. 모든 것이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2025년 4월 29일 화요일 아침이고요. 아침 긍정확언 1246일째가 아니고 저는 143일째가 되는 날입니다. 저는 사업가 겸 유튜버 겸 작가 겸 강사인 행복한 새싹 구독이 스카이하우스의 스카이입니다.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오늘 아침 고명환님께서는 좋은 문장을 여러 번 읽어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선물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스의 역사가 철학자이고 소크라테스의 제자인 크세노폰의 글을 읽어주셨습니다. 다른 사람이 당신에게 다가와 위대한 업적을 세우라고 할 때까지 가만히 기다리지 말라. 대신 사람들을 명예의 길로 수원하는 첫 번째 사람이 되어라. 세상 그 어떤 지도자보다 올바른 지도력을 발휘하는 그 누구보다 용감한 수장임을 보여주어라. 입니다. 우리는 이 문장에서 세 가지 정도의 감동을 예상할 수 있는데요. 기다리지 말라. 첫 번째 사람이 되어라. 용감한 수장임을 보여주라. 입니다. 사람마다 느끼는 감동이 다 다를 것입니다. 고명환님께서도 항상 말씀하십니다. 세상에 정답은 없다. 사람마다 같은 책, 같은 문장을 읽어도 다른 곳에서 감동을 받는다. 그래서 우리는 좋은 문장을 여러 번 읽고 생각해야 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좋은 문장을 계속 보고 생각하고 감동받아야겠습니다. 그리고 내 삶을 더 좋은 방향으로 발전시킬 수 있어야겠습니다. 오늘도 독서하고 글 쓰는 하루가 되어봅시다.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아침 긍정확언 힘차게 외쳐보겠습니다. 1. 나는 사람들을 이롭게 하는 가치를 만든다. 2. 이렇게 하면 돈은 저절로 따라온다. 3. 매일 매일 성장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진다. 4. 아침 긍정확언을 통해 열정을 꾸준히 유지한다. 5. 내가 원하는 것을 하루에 100번씩 외쳤다. 그럼 다 이루어졌다. 6. 경제 금융에 대한 공부를 계속했고 부자들의 악보를 읽을 수 있으며 DNA가 솟아났다. 7. 영어로 아침 긍정확언을 외칠 수 있도록 영어 공부를 했다. 8. 나는 저녁 9시까지 먹는다. 소식한다. 나는 건강하다. 9. 이렇게 좋은 문장을 여러 번 읽어서 내가 느끼는 부분에 대한 감동을 받고 발전해 나가며 내 제품을 개발했더니 내 제품이 전 세계인들이 찾는 제품이 됐다. 10. 이러한 나의 성장 과정을 책으로 출간했더니 내 책이 종합 베스트 1위가 되었고 해외로 수십만 부가 수출됐다. 11. 모든 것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